드디어 페루 마추픽추에 도착했어요. 정말 멋지죠, 남장님?
그래요, 베티. 정말 흥미로운 곳 같군요. 음, 이곳 사람들은 노래로 의사소통을 해요?
그런가 봐요. 모두들 행복해 보이는데요.
맛있는 옥수수, 우리 잉카 보물.
페루의 옥수수는 최고의 옥수수라네.
여기는 왠지 아주 좋은 느낌이 드는데요. 서로 노래로 의사소통을 하니 쇼에 쓸만한 인재가 있을지 누가 알아요?
당신은 나의 꿀단지, 내 소중한 단호박. 당신이 없으면 나는 꽝, 그대는 나의 운명.
태양의 신 인티 시여, 모두가 기다린 오늘 인티신 오시는 날 신전 밝혀 새로운 희망을 주어 인티시여 대지에 힘을 주소서. 인티 풍성한 곡식 거두게 그 빛을 비추소서, 그 빛을 비추소서.
진짜 멋져요. 태양신에게 빛을 비춰달라고 노래를 하다니.
난 폭풍 속에서도 용기를 달라고 노래했었지.
아, 음? 아. 임무, 잉카의 태양을 잠재우도록 하라. 그거 훌륭한 작전이로구만. <laughs>
아, 갑갑해서 혼났네. 이번에는 또 무슨 일인가요, 주인님?
왜 못마땅한 얼굴이야? 정신 못 차렸구만. 너도 방금 들었잖아. 어서 명령대로 해. <laughs>
맛있는 옥수수, 우리 잉카를 풍요롭게 하는 보물.
보물은 무슨 보물이야? 자네는 이 옥수수를 왜 키우는 거야?
아, 왜긴 저 자식을 먹여 살려야 할 거 아니야, 이 친구야.
방금 노래할 땐 잉카를 풍요롭게 한다며 누굴 바보로 하나?
아, 그게 그 말이지 뭘 그래?
뭐가 같아? 내가 말을 말아야지.
당신은 나의 꿀단지, 내 소중한 단호박, 달콤한 초콜릿이랑.
뭐예요? 시장 가서 뭐 살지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마음을 담은 노래예요. 진심이에요.
그게 마음을 담은 노래라고요? 단호박 초콜릿 지금 그런 걸로.
뭔가 잘못됐어요. 사람들이 노래로 소통하는 법을 잊은 것 같아요. 음, 그렇다면 이게 뜻하는 건 딱 한 가지뿐인데.
네, 맞아요, 베티. 재능이 넘치는 인재를 찾으려면 여기 말고 딴 곳으로 가봐야 한다는 뜻이지요. 갑시다.
태양의 신 인티 시여, 우리 태양의 신전에 밝은 빛을 비춰달라 그렇게 빌었건만 뭘 그렇게 꾸물거리시나이까 인티님.
족장님, 예의를 갖추세요. 무례하게 대하시면 신께서 노하십니다.
인티님이 사라졌어요. 불길한데요.
숨어버렸잖아. 저 창으로 햇빛이 들어오지 않으면 옥수수 수확량도 줄어들 텐데.
옥수수 수확량이 곧 족장님의 통치 능력을 뜻하는 거죠.
그게 무슨 소리요? 당신은 잉카의 지진이 나고 눈보라가 몰아칠 거라는 헛소리를 하지 않았소? <laughs> 아주 제대로 성공했구만. 그야말로 혼란스러운 땅이 됐어. <laughs>
그러면 다 된 거죠? 이제 구경 갈까요? 가봐요. 입장료 안 내고 볼 수 있어요.
아, 저 망나니! 신이 이리 오지 못해! 보세요. 신께서 전령을 보내주셨소. 우릴 도우러 온 거예요.
족장님께서 오해하신 거예요. 저희들은 어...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그렇다면 이 족장의 판단이 틀렸다는 거요.
아이, 그럴 리가요, 족장님. 여기 이 친구가 농담을 좀 좋아해요. 우리들은 어느 누가 보더라도 신께서 보내신 전령이 분명하지요.
말씀 중에 정말 미안합니다만 전령님, 왜 갑자기 인티님께서 구름 뒤로 숨었을까요? 그 이유를 알아야 우리가 살아요.
인티님이 전령을 보낼 거란 계시는 없었는데.
전령이 온다면 알려주셨을 거예요.
당신들 뭐예요? 지금 우리 인티님을 의심하는 거예요?
오,
전지전능하신 우리 인티님을 못 믿는다는 소리예요? 근데 인티가 도대체 누구죠?
태양신을 말하는 거예요. 곡식을 무럭무럭 잘 자라게 해주는 태양신이요.
잘 오셨소이다 전령님. 인티님이 전하는 말씀은 무엇인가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혹시 신성한 고원에 올라가면 어떨 것 같습니까? 공기가 아주 맑고 하얀 눈이 덮여있는 그곳 말이에요.
아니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요? 기괴한 암석들로 이루어진 돌산이 분명해요. 독수리들의 둥지가 있는 아주 높은 곳이요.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알겠어요?
왜 그런지 알겠어요. 이분들은 노래를 빼앗겼잖아요. 그래서 말을 듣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까지 함께 잃어버린 거죠. 이건 인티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 사악한 개복치가 음흉한 짓을 꾸민 게 분명해요. 음. 노래란 건 사람의 목소리로 음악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노래 누구나 할 수 있답니다. 한번 해볼까요? 어...
잘하시네요. 하지만 누구나 당신처럼 음을 잘 낼 수 있는 건 아니요. 내가 배를 탈 적엔 선원들이 이런 노래를 불렀지. 딴따란따란따라 딴따라 딴따라
노래를 부르는 거랑 노랫말을 이해하는 거랑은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
그건 말이야, 머레이. 내가 그동안 여러 노래들의 가사를 쭉 살펴봤는데 노랫말은 시와 마찬가지더라고. 비유적으로 아름답게 표현한 게 많았어. 그냥 글자 그대로의 뜻이 아니라.
노래로 시를 표현하면 이해하기가 더 쉬워지지. 가수들은 가사의 의미와 감정을 노래로 아주 잘 표현하니까 말이야. 네, 맞아요. 간단해 보여도 노래를 부르려면 신체의 여러 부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야 한답니다. 횡격막, 폐, 그리고 입과 비강까지가 악기로 치면 하나의 울림통이 되는 거죠. 우리가 말을 하거나 노래를 부를 때 폐에서 숨을 내쉬면 공기가 지나가면서 목에 있는 성대라는 게 떨리게 됩니다. 목 안에 위치한 후두라는 곳에는 두 개의 점막주름이 있는데 이 점막주름이 바로 성대예요. 공기가 나올 때 이 성대가 떨리면서 소리가 나는 거죠. 우리는 각자 타고난 성대의 장력, 탄력, 너비, 길이, 두께 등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사람마다 각기 다른 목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인티 신의 뜻은 무엇인가요?
그거요? 인티 신께서 전하시는 말씀은 음, 아, 아, 아니, 전령을 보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우! 신성한 장소로 두 명의 전령을 보내보세요.
그럼 신의 뜻대로 해야겠죠. 잉카의 신성한 화산을 찾아가서 태양신인 인티님의 뜻을 받아오도록 하시오.
그래요. 인티 신의 뜻을 받아올 전령은 누가 보더라도 나지요. 그럼 출발해볼까? 신성한 화산으로!
헛물 켜지마, 민하우젠. 당신이 신의 전령이 되도록 그냥 둘 것 같아? 주니어, 뭐하고 있어? 어서 페루로 가자고.
남장님, 우리가 정말 신의 말씀을 들을 수 있을까요?
거야 두말하면 잔소리죠. 태양신이 나 같은 전설적인 공연 기획자랑 대화할 기회를 놓칠 리가 없잖아요.
남장님, 우린 지금 그 신성한 화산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하죠?
저기 좀 봐요. 마침 농부들이 있네요. 좀 물어봅시다. 실례지만 말씀 좀 묻겠소이다. 신성한 화산으로 가는 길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인티님이 기다리셔서.
저기 저 화살표를 따라가 보시든가요.
그런데 어떤 화살표 말씀이세요?
강물은 보는 사람 마음대로 굽어 보이죠.
잘 못 알아듣겠네요. 쉬운 말로 해주세요.
본래 인간의 속마음은 알 수가 없는 법이지요.
하, 관둬요.
화살표예요. 돌려놓을게요. 남장님이 신과 이야기하도록 놔둘 수는 없잖아요. <laughs> 이러면 고생 좀 할 거예요.
같이 가야지, 주니어. 두고 보자, 민하우젠.
이것 봐요. 신이 우리한테 메시지를 남겼어요. 화산이 이쪽이라는데요.
그 방향으로 가면 정글이 나올 것 같은데요. 화산이 있는 곳은 저쪽이에요. 보세요.
<laughs> 진정하세요, 베티. 솔직히 말해서 이런 이정표 같은 건 볼 필요도 없어요. 내가 신의 전령이니까요. 갑시다.
남장님 말씀이 맞았어. 저기가 그 신성한 곳인가 봐.
아닌 것 같아, 머레이. 저긴 화산이 없잖아. 좀 이상한 곳 같은데?
어,
오,
어, 어떡해. 저것 좀 보세요.
베티.
어.
<laughs> 감히 누가 이 천둥과 번개의 신 이아빠의 땅을 침범하느냐? 어떻게 생겼나 얼굴 좀 보자.
오,
누군가 했더니 아무 생각 없게 생긴 관광객들이로군. <laughs> 누구든 상관없지. 내 땅을 밟은 대가로 목숨만 내놓으면 될 테니까. <laughs>
남장님, 아무래도 태양신이 아닌 다른 신한테 붙잡힌 것 같아요. 어떻게 빠져나가죠?
어쩜 좋아요, 베티. 이번에 틀린 것 같아요.
허풍선이 음악쇼 다음 이야기.
여긴 나갈 문도 없지롱. 인티님, 제가 간곡히 부탁드릴 게 있어서요. 민하우제는 쫄딱 망한다.
아무래도 여길 빠져나가기는 힘들 것 같은데요.